나도 해줘.
먹어? 어. 은별이도 찍어줄게. 먹어? 먹어?
조용한 조용. 고기가 돼요. 뜨겁다. 난 언제 찍어? 나 한 별이만 찍는데 왜?
누나도 준비해. 꼭 꼬깔콘에다 준비해야지 찍어주지.
꼬깔콘에다?
음.
<clears throat> 꼬깔콘 안, 안 넣어서 먹은 거. 그래서 그래?
응? 꼬깔콘 넣어서 먹는 거 찍고 싶어서 아빠가. 자, 이제 누나 꼬깔콘에 예쁘게 넣어서. 호로 아까 아까처럼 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한 번 더.
응?
어, 끊어졌다. 괜찮아. 다시 한 번. <laughs> 다 먹었다. 음. <laughs>